네, 안녕하세요. 느낌영어 제미쌤입니다. 오늘도 Basic Grammar in Use 아, Unit 육십팔 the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 책은 <clears throat> the에 대해서 조금 페이지, 아, 과를 많이 할애하고 있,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 버전보다는 어, 좀 덜한 것 같아요. 이게 이제 fourth edition인데 third edition에서는 막 한 네다섯 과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서 조금 줄인 것 같습니다. <laughs> 하지만 the가, the에 대해서 좀 설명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the가 그만큼 쓰기 좀 까다로운 면이 있습니다. 뭐, 어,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면도 있지만 조금 아, 기억하거나 알기 어려운 부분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실 그렇게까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지는 않는데 사실 좀 초보들한테 좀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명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꼭 the를 써야 되는 부분만 제대로 아시면 어, 좀 해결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팔 과까지는 사실은 되게 명확해요. 왜 the를 써야 되는지가 명확합니다. 설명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 부분까지는 육십팔 과까지는 좀 정확하게 익혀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러면 바로 어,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섹션 A부터 What is the name of this street? 그러니까 이 거리의 이름이죠. 특정하죠. The name. 그 다음에 Who is the best player on the, on your team? 이것도 최고의 선수니까 한 명이죠. 그러니까 the best player. 그래서 최상급. 특히나 명사구를 만들 때 the best player 명사 덩어리잖아요. 그걸 명사구라고 하는데 그럴 때는 어, 꼭 the를 붙입니다. 최상급이 들어가는 명사구는 the를 붙입니다. 그 다음에 Can you tell me the time please? 요거 조금 잘 기억하시면 좋은데 이게 사실은 What time is it? 이거랑 같은 표현입니다. 지금 몇 시냐는 뜻이거든요. 이걸 좀 풀어서 이제 물어볼 때 Can you tell me? 이렇게 나한테 얘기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해줄 수 있어요? Can you tell me the time? 그럼 왜 the를 썼느냐? 뭐 짐작하시겠지만 지금 이 시간은 특정하잖아요. 그래서 the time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내가 누가 나한테 시계, 시간을 물어봤는데 내가 만약에 시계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어, 뭐 I don't have the time 이렇게 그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난 시간이 없어요. 이 말은 the time은 어, 시간을 말해줄 수 있는 그게 없다는 겁니다. 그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the time은 현재 시간을 뜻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my office is on the first floor. 그래서 첫 번째 층, 이 첫 번째 층은 특정하죠. 그래서 the first floor. 마찬가지로 이 층, 삼 층도 the second floor, the third floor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수 앞에, 즉 이제 서수가 들어가는 명사구는 the를 붙이는 게 맞다는 거, 일반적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do you live near the airport? 이거는 이제 우리가 앞에 과에서 봤죠. Airport는 그 지역에 거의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the airport 이렇게 하는 거죠.
Excuse me, where is the nearest bank? 이것도 이제 좀 전에 얘기한 거랑 비슷한 개념인데 그 최상급이 붙었죠. 가장 가까운 은행. 가장 가까운 은행은 하나밖에 없죠. 그렇죠? 어, 최상급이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건 하나잖아요. 그 다음에 조금 먼 거, 조금 먼 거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the nearest bank. 이 표현은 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Excuse me, where is the nearest bank? 이런 거. 또는 뭐 Can you tell me where the nearest bank is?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건 좀 어렵나요? 어쨌든 the nearest bank, the nearest subway station 이런 거, 뭐 the nearest 에이티엠 machine 이런 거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어, section B, we live on the same street. 그렇죠? 우리는 같은 거리에 산다 이런 얘기죠. 이때 이제 the same, same 들어갔잖아요. 같은 거리면 어, 이것도 특정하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the same street 이렇게 하는 거죠. 어, 밑에 보면 are these two books different? 그래서 이 두 개의 어, 책들, 이 두 개의 책들이 다른, 다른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these two books가 한 덩어리죠. 주어고요. Are these two books different? 이 두 책이 다른가요, 서로? 그러면, 그러니까 no, they are the same. 이렇게 그것들은 같은 것입니다. 이렇게 같은 것이라는 뜻의 the same을 썼죠. 이때도 the를 씁니다. 그래서 same 앞에는 무조건 the를 쓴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여기 좀 재밌는데요. 뭐 sun이라든지 moon이라든지 이렇게 우리가 하나밖에 없다고 알고 있는 것들, 이런 건 다 the를 붙입니다. The sun, the moon, the world 이거. 그 다음에 the sky, 그렇죠? 하늘은 다 연결되어 있고 하나죠. 그래서 the sky 더듬나요, 제가? 그 다음에 the ocean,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다는 또 다 연결되고 되어 있죠. 그래서 the ocean, the country. 이때 the country가 좀 중요한데 원래 country가 국가라는 뜻으로, 나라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a country 이렇게 a를 붙입니다. 또는 복수로 countries 이것도 가능하고요. 근데 the country 이거는 시골을 의미합니다. 시골. 예, 도시와 시골의 그 시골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문을 보면 the sky is blue and the sun is shining 이렇게 예문이 되어 있고, 그 다음 예문은 do you live in a city? 여기서는 city는 a city죠. 뭐 도시는 셀 수 있으니까. 그래서 in a city or in the country 이렇게 이제 시골을 얘기할 때는 the country 이렇게 표현을 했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The police, the fire department, the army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police 같은 경우에 이게 집합명사인데요. 어, 경찰들은 어디 가나 다 똑같은 경찰이죠. 그래서 그걸 통틀어서 the police 이렇게 하고 복수로 또 취급을 하죠. 그 다음에 the fire department. 예. 이거는 뭐 소방서인가요? 소방서를 그렇게 얘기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the army. 그 army도 다 통틀어서 같은 거죠. 그래서 the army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My brother is a soldier. He's in the army. 이렇게 되고요.
What do you think of the police? 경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Do they do a good job? 그래서 주어를 they를 썼죠. 복수니까. Do they do a good job? 어, 그 경찰들이 일을 잘한 거, 잘하니? 이렇게 이제 물어봤고요. 그 다음에 요거 보시, 보실게요. The top, the end, the middle, the left 이런 거. 자, 여기 옆에 보면 네모가 나와 있죠. 네모에서 자, 중간은 the middle입니다. 중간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 다음에 위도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the top. 그 다음에 아래쪽 the bottom, left, the left, the right. 자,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뭐 방향을 틀어 이렇게 할 때 turn to the left 이렇게 합니다. 이제 어, 이렇게 우회전 해야 할 때 turn 이렇게 한 다음에 to를 쓰면 거기를 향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to, 그 다음에 어, the right, 이제 오른쪽. 저하고는 좀 반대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래서 turn to the right 이렇게 합니다. 그땐 the를 붙여요. 오른쪽이 하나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left to the를 붙이죠. Turn to the left 이렇게. 그런데 재밌는 거는 turn right 할 때는 to the right가 아니고 turn right 할 때는 그냥 right를 그냥 씁니다. 이때 right는 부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이런 뜻이기 때문에 the를 붙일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turn right, turn left. 요거 기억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 그 다음 보겠습니다. 예문을 좀 볼게요. Write your name. 예, 이름을 쓰라는 거죠. At the top of the page. 그래서 종이에 있는 부위를 얘기할 때도 위쪽이면 the top of the page, 아래쪽이면 the bottom of the paper, the bottom of the page 이렇게 되는 거죠. 또는 뭐 paper를 넣어서 the top of the paper, the, the bottom of the paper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그래서 문장, 아, 그 다음 두 번째 문 보겠습니다. My house is at the end of this block. 그렇죠. 이 블락의 끝, 끝은 하나니까 the end of the block, the end of this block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the table is in the middle of the room. 룸의 중간, 가, 아, 중앙은 하나죠. 그래서 the middle of the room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do you drive on the right? 여기서 오른쪽이니까 the right or on the left, 왼쪽 in your country 이렇게 이제 에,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악기에 the를 붙이는 거, the piano, the guitar, the trumpet 이렇게 되는데 악기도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피아노를 칠 줄 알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피아노를 치는, 여기 있는 피아노도 피아노고 내가 다른 곳에 가서 피아노를 치어요. 그것도 피아노잖아요. 같은 피아노고 내가 피아노를 갖다가 이 피아노를 칠 수 있으면 저 피아노도 칠 수 있잖아요. 그래서 I can play the piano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이제 뭐 예, 여기는 특정한 피아노를 얘기할 때도 the piano라고 하지만 그냥 일반적인 피아노, 내가 피아노를 칠 수 있어 할 때 그 일반적인 피아노를 얘기할 때도 the를 붙이는 거죠. 특정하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악기는 다 the를 붙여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여기서 악기는 추상적인 어떤 그 피아노라는 어떤 그런 추상적인진 않지만 어떤 개념적인 그, 그 악기를 얘기할 때 the를 붙이는 거죠. 근데 뭐 이 피아노 옮기고 저, 뭐 여기 있는 피아노 절로 옮기세요. 이때는 the를 붙이는데 그때는 좀 다른 의미의 the가 되겠죠. 그죠? 뭐 피아노를 한 대 샀다 이럴 때는 I bought a piano 이렇게 되겠죠. I bought a guitar 이렇게. 그때는 a를 붙여야죠. 하지만 play the 할 때는 어, 연주할 수 있다고 할 때는, 연주한다고 할 때는 the 예, 악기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radio에는 the를 붙입니다. 그래서 I listen to the radio a lot 이렇게. 그래서 radio를 특정하다고 보는 것 같아요. 여기서 radio는 이제 그 기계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라디오 방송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the internet. 그래서 what do you use, uh, what do you use the internet for? 이렇게 이제 했죠. 그래서 인터넷을 무엇을 위해서 쓰느냐? 그래서 인터넷을 특정하다고 보는 거, 보는 거겠죠. 근데 이제 보면은 밑에 보면은 또 the를 안 붙이는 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라디오는 the를 붙이는데 티비는 또 the를 안 붙여요. 이거 좀 불공평하죠. 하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I watch T V a lot 이렇게 합니다. I watch the T V 이렇게 하지 않고 I watch T V a lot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What's on T V tonight? What's on television tonight? 여기서 이제 텔레비전은 그 기계를 얘기하는 게 아니죠. 그죠? 그, 어, 영상 매체를 얘기하는 거겠죠? 영상 매체가 아니고 여, 그 텔레비전 시스템. 그쵸? 어, 뭐라고 설명하기 좀 어려운데, 그, 그걸 얘기하는 거죠. 어, 그래서 the를 안 붙이고요. 그래서 the를 안 붙이는 게 아니라 어쨌든 텔레비전은 the를 안 붙이고요. 이렇게 방송에 대해서, 텔레비전 방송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근데 반면에 밑에 보면 Can you turn off the T V? 이때는 티비 세트를 얘기하는 거죠. 보통 이제 이거를 어, 영어로 정확하게 표현하면 티비 set인데 옛날에 티비가 세트로 나왔나 봅니다. 그래서 뭐 안테나 달고 막 이랬죠. 그래서 Can you turn off the T V? 이렇게 그땐 특정한 그 기계를 말하는 거죠. 기계 티비를 얘기할 때는 the T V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한 대 샀다 이렇게 할 때도 I bought a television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이제 식사에 대해서 얘기할 때 breakfast, lunch, dinner 이런 거 얘기할 때는 어, a도 안 붙이고 the도 안 붙입니다. 그죠? 어, What did you have for breakfast? 이렇게 하는 거죠. Dinner is ready 이렇게. 이것도 근데 또 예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뭐 오늘 아침 먹었던 그 아침이면 the breakfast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흥미로운 게 나왔는데 next, 뭐 last 이걸 갖다 앞에 쓰고 뒤에 week나 month 이렇게 붙인 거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next week, 뭐 last month 이렇게 해요. 이땐 the를 안 붙인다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이유를 설명해 드릴 수 있어요. 자, 일단 예문을 보겠습니다. I'm not working next week. 다음 주에 나 일 안 해. 이렇게 돼 있고요. Did you take a vacation last summer? 너 지난 여름에 휴가 다녀왔니? 이런 거죠. 근데 왜 여기다 the를 안 붙이느냐? 자, 보십시오. Next week. 이거는 명사구입니까? 아닙니까? 자, 여기서 next week, 이 문장에서 next week는 명사구가 아닙니다. 그죠? 그러니까 the를 붙이면 안 되는 거예요. 명사구가 아니고 부사구입니다. 다음 주라는 어떤 부사구, 그러니까 때를 나타내는 부사구죠. 그러니까 정관사 the를 붙일 이유가 없는 거예요. 자, 어, next week도 그렇고 여기 보면 last summer 또는 뭐 next, 어, 뭐 next month 이런 것도 다 부사구입니다. 때를 나타내는 부사구예요. 근데 정관사 the는 명사구일 때 붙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붙일 필요가 없는 겁니다. 어, 이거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느낌영어 제레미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